가시링 뽑았는데 쓰레기냐고요? 아니요, 가시링 좋죠? 돈 버는데 최강인데. 가시링이 왜 쓰레기야? 아니에요. 뭐 충돌 데미지 그것 때문에 그런가? 쫄면 안 돼요. 충돌 데미지 그거 있다고. 돈이 얼마나 잘 벌리는데. 아예 달릴걸 그랬나? 뭐 이만 육천 원 금방 모을 것 같아요, 근데. 갈룸 파이브. 잣대지, 이 노래. 내 보물 갖고 싶다고? 내 보물 있어도 근데 일억 못 세울 텐데. 일억은 뭐 보물이, 보물보다는 그, 안 부딪히는 게 더 중요해서. 뚜루루두뚜루. 뭐 보물 있으면 점수 잘 오를 것 같죠? 근데 보물보다는 안 부딪혀야 점수가 많이 오를 거예요. 보물 때문에 막 천만 점 오른다고? 그건 아닌데. 어, 로테리아 보물 뽑기 가능해. 아, 키라 어서와, 오랜만이네. 어, 어이, 어이, 뭐야. 나중에 쿠키런 접을 때 계정 팔면, 쿠키런 근데 계정값 얼마 안 남아, 안 나와, 근데. 로테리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열두 시 되기 삼 분 전인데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자, 못하면서 지루하니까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아니요, 지금 그 뭐야. 무모한 도전 깨었어, 무모한 도전. 오늘 조개필이라고? 그란티님 어서오세요. 그렇지. 좋아, 타임 좋다. 자, 이거 참았다가 이거. 최고 점수 일억 이천이에요, 일억 이천.
어, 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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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 렉이야, 이거. 슬라이드 사천 번에 광클! 광클! 도도도도도도도도. 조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광클! 나이스 요정. 로테를 보냈다고, 오케이. 어, 맞아. 이거 타이밍만 잘 맞추면 돈 이것보다 더 벌걸? 근데 내가 이거 타이밍 잘 몰라서 이게. 자, 여러분들 열두 시 되기 일 분 전인데, 어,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여기서 꿀일 것 같은데? 버섯맵에서 돈이 되게 잘 벌릴 것 같은데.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첫날로 깰려나, 이거?
그저 내 곁에만 있어.
오늘 열두 시 지났으니까 추천 한 번 더 눌릴 수 있는데, 어, 또 한 번씩, 또 한 번씩만 또 다들 부탁드릴게요.
한참 동안 기다린 거야. 네가 오는 길에 혹시 널 마주칠까봐.
어, 오늘 추천 두 번 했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되면 어떤 얘기를 먼저 꺼낼까. 우연히 널 만난 것처럼 보여야 할 텐데. 첫눈에 반해 널 사랑했어.
저 이달이 피스타치오인데, 어, 이게 이달이 수, 어, 지옥맵을 가져야 되는데? 지옥맵 갈 수 있겠지. 체력이 엄청 많네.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한
렉 너무 심하면 한번 나갔다 와보세요, 한번.
오직 너
여기 그 개인 렉일 것 같은데, 한번 나갔다 와보세요, 한번.
아니고 싶어.
아, 지옥은 못 가도 수정에서 돈이 이만 육천 원 벌릴 것 같은데? 지, 지옥 꼭 안 가도 될 것 같아. 수정에서 벌릴 것 같은데. 아, 미르기 어서와.
네가 걸어오는 게 보여.
오, 가자, 가자, 가자. 어, 뭐야. 돈, 뭐, 존나 잘 벌린데, 이거?
전해줘야 하는데
지옥 못 가도 될 것 같아, 근데. 지옥 못 가도 깰 수 있을 것 같다.
네 곁으로 다가가지만 안녕이란 말만 하고선 지나쳐버렸네.
돈 개사기인데, 이거? 오, 놀래라.
반해 널 사랑했어. 어떻게 표현할지
나이스! 여기서 끓이죠. 오, 짝짝 올라간다.
나의
먹지 말고, 아, 먹었어야 됐어. 아씨, 괜히 깝쳤다. 저기 혹시 파괴됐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 해봤는데. 오, 타이밍! 이 타이밍 좋아. 이 타이밍 피스타치오가. 아! 괜찮아. 깰 것 같아요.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와, 야, 이씨. 아, 해제폭탄 개무섭게 하네, 저 새끼. 어우. 존나 쪼개고 있어, 저 새끼. 어우, 존나 얄미운 새끼. 일부러 저런 것 같아, 일부러. 나 엿먹이려고.
바로 너였어. 나와 함께하고 싶다는
야, 쪼개? 어, 웃어. 웃어.
그렇게 우리의 사랑은
타이밍 개좋다. 가자.
거야.
나이스! 나이스 깼다. 꺼져! 필요 없어. 가자. 노래 이름 밤하늘의 별을이요. 밤하늘의 별을. 자, 여러분들, 아, 또 깼네요, 또. 아, 순조롭게 깨지네요. 자, 여러분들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보자, 우리 칠백 분 계신데 추천이 한 삼백 개 정도 올라갈 것 같은데. 어, 크리스탈 몇 개 떴으려나? 나 먼저 볼래, 나 먼저. 여러분들 일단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한 개, 여섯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네 개, 열여섯 개, 열아홉 개, 스물, 스물아홉 개, 어, 서른아홉 개. 와, 마흔아홉 개 떴다. 마흔아홉 개. 와, 대박이네. 마흔아홉 개 떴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추천. 조개가 두 개나 터져, 조개가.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보자. 어우, 추천수. 어, 추천 삼백 개 안 되면 공개 안 해. 삼백 개 안 되면 공개 안 해. 궁금하죠? 궁금하지. 삼백 개 안 되면 공개 안 해. 여덟 개, 아홉 개, 열하나, 열둘. 에이, 공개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하고 만다, 씨. 확인 누르면 되지. 뭘 공개될 수밖에 없어. 노란 곰젤리 삼만 개 획득하기. 원하는 도로로로도로. 아, 추천이 지금 안 돼? 아, 진짜? 추천 지금 안 돼? 어, 맞아. 스무 개 올라갔어. 맞아. 추석 보너스 한 개 올라갔고, 열아홉 개 떴어. 열아홉 개. 추석 한 개 하면은 한 개 주죠. 그 다음에 열아홉 개 떴어. 열아홉 개. 열아홉 개 떴어요. 삼만 개? 노란 곰젤리 삼만 개? 이건 일단 좀 이따 그럼 여러분들 그거 대리뽑기 한번 해볼게요. 대리뽑기. 대리뽑기 한번 할게요. 대리뽑기.
난 다 보니까 괜찮아. 아무리 아프게 해도 못 느껴.
야, 로테리아 너 안 하는데? 뭐 어디다, 어디에 보냈어?
메일로 보냈나? 아, 네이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꺼이 난 그녀를 위한 바보로 살래.
원하노 두루두루두루루루루루.
난 잠시 그녀를 지켜줄 뿐이야. 아무것도 바라는 것 없기에 그걸로도 감사해.
노래 제목 사랑의 바보요. 사랑의 바보.
날 쓰도록 늘 닿는 곳에 있어줄 거야. 어느 날 말없이 떠나간대도 그 뒷모습까지도 사랑할래.
어, 노름제 잘가. 이거 노래 누구 노래더라? 이거 도너츠? 어딨지? 여기 도너츠 나와있죠. 위에 위에 사랑의 바보 도너츠.
언젠가 그녀가
볼케마 쿠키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시작이 있음 끝도 있는 걸 그 시간이 알고
자리 많이 없다. 자리 많이 없어. 팔면 되지 뭐. 팔자. 와, 두루루. 와, 가칠이 있다. 나 가칠이 진짜 뽑고 싶다. 레드 칠리 드링크랑. 이거 팔면 되지 그냥 이거. 이거 팔고 이거. 이거 또 팔고. 야, 이거 구간 왜 했냐? 뭐, 뭐 뚫으려고 그러나? 이것도 팔자 이거. 액자 필요 없어. 액자하고 다이어리하고 이거 다 팔, 다 팔면 되지 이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보자, 몇 개 뽑을 수 있지? 열, 열 개 뽑을 수 있나? 여덟 개. 이십 곱하기 십 하면 이백 개에다가 이백오 개. 열한 번 뽑을 수 있네. 열한 번. 열한 번 뽑을 수 있는데, 그러면 삼십구 개로 낮춰야 되죠. 자, 뭐를 팔지 또? 이거 뭐 팔아야 되고 일단. 다조가 또 팔아 그냥. 돌도 갈아치워? 오케이, 갈아치워. 열한 개 됐다. 가볼게요. 자, 이거 누구 계정이냐면은 보자. 여기 어딨지? 이 친구 거, 이 친구 거. 이 친구 계정, 이 친구. 자, 심심하니까 벙어리 한번. 어, 됐다. 자, 가볼게요. 자, 제가 좋아하는 하트색 상자. 와, 돈 존나 많네, 이 새끼. 자, S급인데, 어우, 야, 역시 S급이네. 아, 쓰레기야, 일단. 일단은 쓰레기, 일단은 쓰레기. 보자.
야, 좋아요. S, A급. 어, 병뚜껑 되게 좋죠. 병뚜껑. 병뚜껑 얼마나 좋아, 이게. 보자. 어, 자력 헬멧 이게, 이게 평이 조금 다르던데, 이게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아직은 몰라요. 근데 뭐 그게 쓰레기까지는 아니고 일단 평타? 평균? 애매하죠, 좀. 애매해서 이게 평균 정도? 자력 못한다고 스포트라이트 있긴 하, 하면 되는데, 일단 가보자, 일단. 아이고, A급이다. 이런. 나이스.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보자. 추천 수 지금 삼백 개 가져 얼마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뭔 아야, 닥쳐. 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병뚜껑 되게 좋죠, 병뚜껑. A급, S급이라 나. 병, 병뚜껑 근데 두 번이나 뽑았잖아. 망할. 아이고, 또 A급이야? 뭐 근데 제 거 아니니까 A급 떠도 상관없어요, 근데. A급 뜨든지 말든지. 다 A급 떠버려라. 어, 아, S급이다. 나이스! 꽃신 필요 없어, 이거. 꽃신 필요 없어요, 이거. 괜찮아요. 와, 하트색 상자 진짜 쓰레기밖에 안 뜨는 것 같은데. 하트색 상자 다음부터 뜯지 말까, 그냥? 존나 쓰레기인 것 같은데. S급! 그렇지. 아이고, 이것도 존나 필요 없는데. 그 얘 있던데, 컨트롤러 가지고 있던데. 파랑이 짱이라고 그런 것 같아. 근데 파랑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은데. 강한 나의 욕심에. 뭐야, 존나 쓰레기밖에 안 뜨네. <laughs> 아, 아, 벙어리 한 번 더 주고 싶다. 아우씨. 아우씨. 근데 불나니까 참는다. 나이스! A급 좋아요. 뭐 마지막이네 이제. 마지막인데 뭐 S급 뜰 것 같아요. 근데 뭐 S급 중에서 쓰레기 뭐 한 눈설탕 케이크? 그 정도? 아, 흰비님 어서오세요. 어, A급이네, A급. 아, 도망가야 되겠다. 티티티티. 아이고, 존나 쓰레기다. 야, 나 뭐 강화할 거 없냐? 강화할 거? 강화할까? 야, 로터리야, 돈 많네. 강화나 하자, 강화. 내가 강화는 잘할 것 같아, 왠지. 어때, 강화 어때, 강화?
이거 강화하자. 이거 삐리, 삐, 삐리다. 그래, 뭐, 오케이. 가자. 나이스! 한 번에. 나이스! 실패! 어, 뭐야. 뭐야, 설마. 그래, 실패를 해줘야지. 좋아요. 실패! 나이스. 실패! 나이스. 자, 한 번 더 실패! 실패! 구간에서 한 서른 번 정도, 서른 번 정도만 실패해가지고, 한 가볍게 한 백만 원만 먹을게요. 그치, 이백만 원 꼴보기 싫은데 백만 원대로 줄여볼게요. 좋아요. 나이스! 실패. 나이스! 실패. 실패. 어. 아, 존나 빡치네. 자, 여러분, 이 추천이랑 맞바꾸겠습니다. 추천이랑, 추천이랑 트로피 맞바꿀게요. 자, 추천 갑시다, 한번. 에이씨, 별로 안 올라가네. 참아야지.
바쁘게
이왕 이렇게 된 거 탈퇴하자고? <laughs> 탈퇴할까, 그러면? 오케이, 탈퇴 가자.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laughs> 자, 가볼게요, 그러면.
젊음의
계속 가볼게요.
비밀을
뭐하지? 가시링을 강화할까? 야, 로테리아, 너 뭐 자주 쓰는 보물 없어? 자주 쓰는 보물.
아이가
그래, 크리스탈 보물이 낫겠지? 크리스탈 보물.
그날에
에이, 이걸 어떻게 진짜 팔아? 장난이지, 당연히. 원석? 원석 있다고? 보자.
가죽
어, 원석, 오케이. 원석 좋아. 근데 그 와중에 한번 실패했네요, 일단. <laughs> 실패한 건 비밀.
웃음은
나이스! 육 강은 잘 된다. 칠 강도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어, 실패가 잘 될 것 같다고요. 좋아요. 자, 심심하면 실패죠, 이제. 나이스, 이제 백만원대야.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아, 이런. 실패라, 실패라, 실패, 실패, 실패. 아이, 이씨. 실패! 아, 아. 아, 성공 존나 잘하네, 진짜. 아이씨.
나는 저 위험
자, 진짜 실패? 그렇지. 왠지 실패 많이 할 것 같다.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실패 왠지 많이 할 것 같아. 좋아.
아들 딸이
실패! 그렇지. 좋아요. 실패! 그렇지! 실패 존나 많이 할 것 같은데, 왠지. 어, 왠지 한, 한 삼십만 원 정도 터질 것 같은데.
또 일어서다
아이, 이제 성공하자. 이제 성공하자. 에이, 실패 너무 많이 했다. 자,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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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해주세요, 이제.
꺼내본 사진
자, 성공해주세요. 아, 왜 그래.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에이, 얘 어차피 크리스탈도 없는데. 여러분들 크리스탈 다섯 개랑 한 천만 원 있어도 크리스탈 한 개를 못 바꿔요. 그러니까 좋죠. 자, 로테라 너 가시링 많이 써? 가시링 해줄까, 이거? 가시링? 가시링 한번 해줄까? 오, 얘 뭐야, 뭐야. 왜 팔기라고 했어? 오우씨. 좆될 뻔했네. 비스킷? 비스킷 있나? 너 비스킷, 아, 비스킷 한 개 구강이야. 야채 주스도 있고. 근데 있을 건 다 있네, 근데.
기울어
뭐 일단 사 강은 일단 기본 한 육 강까지는 일단 뭐, 발로 해도 그냥, 그냥 뭐, 육 강 뭐 실패하면 뭐 그냥 나가 뒤져야죠. 뭐. 칠 강도 실패하면 뭐, 나가서 뭐, 뭐 춤춰야죠, 이렇게. 나가서 춤춰야죠.
가죽
춤추고 올게요. 어, 나이스 성공.
미소 띈 젊은
어, 뭐야! 성공 개 잘하는데? 설마! 설마! 아이고, 아, 이게 뭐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 진짜. 자, 뭐 구강 실패하면 이제 또 뭐, 나가서 뭐 옷 보고 춤춰야지, 이제. 아, 근데 실패할 것 같은데? 그렇지.
나를 꽃 피우기 위해
나이스! 백만원 깨자! 백만원 깨자! 돈 얘 왜 이리 많아, 진짜. 아! 아, 백만원 못 깼어. 강화 한 번 더 할래. 아이씨. 백만원 못 깼다. 한 번 더 가자.
내가 깨끗이 모아서
자, 이거, 얘, 얘 말고, 얘도 한 개고, 이거 해야 되겠다. 자, 이거 할게요. 백만원 깨고. 오늘 돈 다 쓴다. 나이스, 실패 좋아요. 실패 좋아요. 나이스! 아이, 뭐, 왜 성공이야.
당신의 웃음꽃 피우기
나이스, 실패 좋아요. 어, 아이, 성공 왜 이리 잘하냐.
피우기.
에이씨. 오늘 돈 다 써야 되겠다, 이거. 로테로 돈 다 써도 돼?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보자, 추천 저 지금 사백 개네요, 사백 개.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다 쓰라고? 알겠어. 존나 쿨한 척하네.
나를 꽃 피우기 위해
두루두루. 그냥 계정을 없애라고? 맘대로 하랬지. 다 팔아도 돼 그러면? 맘대로 하랬는데 그러면은 나 이거 탈퇴 한번 해보고 싶다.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자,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아, 한번 기다려야 되겠다 이거. 자, 뭐 또 강화할 것도 없나? 야, A급 강화 한번 해보면 안 돼? 난, 난 돈 아, 내 거는 돈 아까워서 못하고 니 거니까 A급 한번 강화해보자. 내 거 아니니까. 체력 강화? 이거 하자, 이거. 나 이거 왠지 이거 강화하고 싶은데. 아니면 이거 할까? 황금 다이어리 할래? 나 이거 하고 싶다. 나이스.
피우길
실패하면 바로 접을게요.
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
오, 설마 스트레이트인가?
웃음꽃 피울 수 있는 기쁨을 살릴 수 있는 지혜가 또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휴, 안해, 안해. 실패했으니까 안해. 자, 보, 보자. 뭐하지? 어, 할 게 또 없나? 이거 하자, 이거. 이거 보면 이거 해야 되겠다. 진저브랜드. 나이스! 성공 잘 돼. 야, 내가 이거 삼십만 원 다 해결해줄게, 이거. 삼십만 원으로. 아직 괜찮아요, 아직은. 아직 괜찮아요. 삼십만 원. 괜찮아요. 이십몇만 원 남았어요. 괜찮아요, 아직도. 어, 소식님 어서, 두뿌님 어서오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이, 어이구. 칠, 팔, 구, 십만 원? 오, 아직은 괜찮아요, 일단. 어이구, 이제, 어, 이제는 다 성공해야 되네. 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선물 포인트 안 주나요? 어, 구백 개였는데 갑자기 천 개 됐다. 백 개 올라간대? 야, 내가 선물상자, 야, 선물상자 이거 다 뜯으면 이백만 원치인데, 어, 좋아요. 백삼십 개 올라가네, 백삼십 개. 좋아요. 예, 이제, 이, 이 새끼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제 도망가야 되겠다. 쓰레기 계정 이제 필요 없어. 다 뽑으라고? 야, 그거 언제 다 뽑아. 귀찮은데.
성격 맘에 들어. 적당히 섹시해 스타일 맘에 들어. 사랑 그런 말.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이만 방종할게요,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방종할게요. 자, 오신 분들 또, 시청해주신 분들 또 감사하고, 또, 내일 또, 내일 또 일어나자마자 바로 방송할게요, 여러분들. 자, 내일 또 일어나자마자 방송하고, <laughs> 뭐야, 로테르 왜 그래? 쟤 왜 그래? 아, 자, 그러면 다들, 다들 바이바이.